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두 가지인데요. 이 작은 화면에 비칠지 모르겠는데 이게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버전의 클라우드, 그리고 구체관절 인형입니다. 예, 두 가지인데요. 그거 소개하기 전에 다이소에서 가발 하나 샀는데 요 가발이에요. 금발소녀 파티 가발. 이거 5,000원짜리 금발 가발인데 써본 소감은 명백하게 <laughs> 결단코 이거 진짜 찐따 같네요. 그 금발 가발이나 그 밝은 색깔 가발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고 먼저 상품을 먼저 소개하는데 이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버전의 클라우드, 좀 크게부터 볼게요. 파이널 판타지 7의 클라우드. 참 멋집니다. 이거는 일단은 가게 피규어 매장에 갔는데 다른 거 피파와 에어리스가 품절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산 건 아니고 아무튼 이것 또한 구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피파하고 에어리스도 구할 거지만 이거를 먼저 구하게 됐어요. 그런 이유로. 먼저 이거는 크기는 한 뼘, 그러니까 한 25cm쯤 되는 것 같아요. 25나 26cm 정도쯤 되는 것 같고, 일단 열어보면은 일단 손 파츠가 있고, 그 다음에 칼이 있고, <laughs> 그 다음에 피규어, 그 다음에 받침대가 있어요. 이렇게 받침대가 있는데 먼저 이거 디테일 한번 볼게요. 디테일을 보면은, 먼저 디테일을 보기 전에 피규어를 꺼내봐야겠죠. 자, 피규어, 클라우드입니다. 되게 멋집니다. 되게 크기도 예전에 트레이딩 피규어 비교해 보면은 거의 하나, 둘, 셋, 세 배 크기예요. 참 귀엽네요. 이렇게 보니까. <laughs> 그리고 디테일을 보기 전에 먼저 이게 손은 다 끼워져 있으니까 파츠는 끼우는 거는 뭐 안 보여줘도 될 것 같고, 먼저 이게 칼을 뒤에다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 꽂냐면은, 아이고, 아직 안 떨어졌습니다. <laughs> 이 파츠가 손이 커서 빼기가 힘드네요. 이 파츠가 있어요. 여기 파츠가 요거를 뒤에 보시면은 여기 나사 드라이버 같은 게 있는데, 이제 나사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빼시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게 한쪽은 나사처럼 돼 있고 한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구멍으로. 근데 구멍으로 된 거를 여기다 끼우면 돼. 이렇게 끼우시고, 그 다음에 칼을 요 구멍에다가, 마테리아 구멍이죠. 그러니까 마테리아 구멍에다가 딱 끼면 됩니다. 그러면 합체가 된 거예요. 이렇게. 자, 합체가 되었습니다. 합체, 변신은 안 돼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한번 디테일 한번 볼게요. 자, 디테일입니다. 뭔가 디테일. 너무 좋습니다. 디테일입니다. 이제 초점을 제가 잘 못 맞춰가지고 잘은 뭐 그렇게 자세하게는 안 나오는데 아무튼 이런 느낌이에요. 이쪽도 저 빛이 밝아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아무튼 괜찮습니다. 디테일은 이렇습니다. 아무튼 멋집니다. 아무튼 클라우드는 이렇게 보고, 다음은 구체관절 인형 피규어예요. 이거 크기는 어떤 거냐면은 제가 전에 샀던 그 구관 인형 중에 이거랑 거의 비슷한 바디예요. 근데 특징이 있다면은 이거는 약간 살색의 바디인데 이건 하얀 몸 바디로 되어 있어요. 이게 가게를 딱 진열장 지나다가 갑자기 뭔가 좀 딱 뇌리를 스치는 뭔가 느낌이 있어서 딱 봤는데 가격이 좀 비싸. <laughs> 구간 수집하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저한테는 좀 비싸거든요. 근데 이 구간 인형이 저를 사달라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충동적으로 사게 됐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특별히 확대는 안 해봐도 되겠네요. 일단 이렇게 돼 있고 뒤에 이게 있는데 이거는 안에 가발을 붙이는 것 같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물에 끓여서 차 하여튼간 그런 건데 일본어 잘 아시는 분은 아마 아시겠지만은 하여튼간 요게 들어있어요. 손 파츠도 들어있고 부속품도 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요 구간 인형하고 클라우드, 파이널 판타지 7 클라우드 리메이크의 클라우드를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만. 그리고 저 뒤에 제가 옆방이 있거든요. 제가 옆방이 예전에 2000년 초까지 내가 아까 살았던 방인데, 그러니까 거의 30대 가까이 살았던 방인데, 그 방이 제 조카가 쓴다고 그래가지고 그 방에 있던 제 짐을 다 옮겼거든요. 옮겼거든요. <laughs> 옮기는 과정은 아니고 옮기기 전과 옮겼을 때 그거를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에필로그로 붙인 다음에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평화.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희 집에서 제가 2000년까지 살았던 방이거든요. 그러니까 2000년 이후부터는 다 옆방으로 옮겨가지고 살고 있는데, 일단 제가 예전에 살았던 방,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 방을 제 조카가 운동기구 놓는 방으로 쓰겠다고 여기 제 짐을 좀 빼달라고 그러는데, 짐이 좀 많아요. 이게 뺀다고 그랬는데, <laughs> 이거를 보니까 갑자기 괜히 얘기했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대강 어떤 게 있냐면은, 일단 옷장 안에는 화집이 있어요. 뭔지 하드가 화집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만화 애니메이션 화집이고, 이쪽에는 만화책 요 뒤에도 좀 있는데, 이게 한 3,000원 정도 있었는데 많이 버리고 해서 이거 이 정도 남았는데 이것도 아마 다 버리게 될 것 같아요. 위에는 CD, 무슨 무슨 CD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비디오 테이프, 이 저 뒤에도 있고, 요 옆에도, 아이고, 발가락이 옆에도 뭔가가 있는데, 저것도 다 CD고, 이것도 뭔가 좀 게임기 그런 거 CD, 그 다음에 그 조이스틱 같아요, 저거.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CD와 비디오와 전에 제가 애니메이션 할 때 했던 거, 애니메이션 할 때 했던 그 자료들이 다 있어요. 이거를 다 제 방에 옮겨가지고 하나, 하나 둘씩 좀 분석을 해가지고 버릴 건 버리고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게 한 올해 계획이거든요. 올해 연간 계획. 이쪽에 보면은, 이거 예전에 그 클라우드, 아까 클라우드가 아니라 잭스페어구나. 잭스페어 코스 할 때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laughs> 근데 미완성이에요. 이 상태로 띄었는데, <laughs> 왜냐면 손잡이 부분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어떤, 거기 보니까 이렇게만 나온 게 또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빠졌네. 요구르팅 할 때, 예전에 요구르팅 코스 할 때 만드는 건데, 지금 약간 제가 부서졌네. 한번 고쳐봐야겠네요. 그리고 게임팩들이 좀 있네요. 게임팩들이 있는데, 다 뭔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누가 준 거래가지고 뭔지 모르겠고, 하여튼 이거를 다 치우다 보면은 1년이 다 갈 것 같습니다. 어때? <laughs> 괜히 치운다고 얘기했어요. 아무튼 이거를 치우면서 신기한 물건이 나오면은 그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미 신기한 물건이 몇 개 나왔는데 <laughs> 차마 공개하기 어려운 그러한 것이었다고 해요. 조카 말을 들어보면은 <laughs> 어디서 샀는지도 모르는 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제 방으로 다 옆방에 있는 짐을 다 옮겼습니다. 이제 정리만 하면 되는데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아무리 많은 짐이 있더라도 꼭 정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에휴, 에휴, 언제 다 정리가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거 완전 오테일이네 이거.